대부분의 교회는 매년 성경 일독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그러나 정작 하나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느끼고 예수님처럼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은 매우 드문 것 같습니다. 성경을 매우 사랑합니다. 그러나 다독하는 것이 신앙생활에 더 중요한 목표가 되어 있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성경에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담아 두셨습니다. 이것은 정보입니다. 정보는 지식이죠. 정보와 지식이 많다고 해서 자신의 실제의 삶을 복되게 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복된 삶의 실제는 머리에 있는 것이 마음을 움직이고 영혼의 간절함 속에서 말씀을 따라 생각하고 행동할 때입니다. 그때 비로소 말씀은 나에게 살아있는 말씀이 되어집니다. 살아있는 하나님 말씀은 언제나 우리에게 고요한 확신을 주고 그 확신 속에서 살아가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하나님 자신을 나타내고 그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기 위해서입니다. 성경을 자주 많이 읽으면서 성경으로 인한 하나님의 감동을 느끼면 정말 더 좋겠습니다. 함께 읽은 시편 4편은 다윗으로 언급된 한 시인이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요한 확신을 갈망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경험을 통해 자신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보다 문제를 해결하는 하나님을 믿는 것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자기를 위해 택한 경건한 사람들과 함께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의지가 무엇인가를 찾고자 합니다. 시인은 자신의 영광은 모두 하나님 때문이라고 인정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비춰주실 것을 간절히 기도합니다. 또한 하나님께 의의 제사를 드리고 평안과 안전을 얻을 수 있는 하나님을 의지하고자 합니다. 이 시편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요한 확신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시인은 1절에서 나의 하나님을 내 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의의 하나님은 모든 것을 공명정대하게 판단하시고 모든 것을 합력하게 하셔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시인은 그러한 하나님을 성경을 통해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저는 문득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안식하시던 그 첫날을 떠올려 봅니다. 그날 아침은 고요하고 평온하며 모든 것이 깨어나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그 아침에 눈을 뜬 아담, 그는 하나님께서 지으신 세계에서 힘차게 뿜어져 나오는 하나님의 느낌으로 충만했을 것입니다. 내면에 차오르는 고요한 확신, 그 확신을 가졌던 아담 내면의 변화에 집중해 봅시다. 사실 아담이 죄를 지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에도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계는 변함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죄의 눈을 뜬 아담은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을 도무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으로 인한 고요한 확신이 아담의 내면을 주장하지를 못했던 것이죠. 이제 죄에 대하여 눈을 뜬 아담에 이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망의 잠에서 눈을 뜨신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다. 사망의 잠에서 눈을 뜨신 예수님은 자신에게 있는 고요한 확신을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평안이라는 이름으로 말씀하시고 나누어 주셨습니다. 주 예수께서 주신 고요한 확신은 우리의 영혼의 눈을 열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를 보게 하고 거기에 계신 창조주 하나님을 느끼게 합니다. 마치 예수님처럼 시편의 시인은 고요한 확신을 주시는 하나님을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당장의 문제 해결보다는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을 확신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을 인생의 경험을 통해서 얻었기 때문입니다. 시편 4편에서 시인이 경험하고 있는 현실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사람들이 경험하고 있는 현실과 같은 현실입니다. 시인은 격양된 소리로 외칩니다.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는가? 2절에서 말하는 나의 영광을 욕되게 하는 사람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시인이 말하는 나의 영광은 아마도 어떤 상황 가운데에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사는 신실한 신앙인의 삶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영광을 욕되게 하는 사람은 신실한 신앙인의 존엄성을 조롱하고 근거 없는 비난과 거짓으로 그 사람의 명예를 실추시키는 것을 즐기는 사람들입니다. 이어서 시인은 자신을 비난하고 압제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경건한 자로서 강하게 경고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경건한 자의 삶은 어떻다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나무 한 그루 돌보는 것, 자기 집 앞을 청소하는 것, 사실 하찮아 보이죠. 그러나 나무 한 그루, 자기 집 앞마당, 그것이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택한 경건한 사람들 아닐까요? 저는 3절에서 경건한 사람에 대해서 묵상하다 보니 4절에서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4절에서처럼 왜 이렇게 죄와 악을 즐기는 사람이 되었을까요? 모든 악의 근원은 자신이 주도권을 가진 주인이 되기 위해서 안달날 때부터 시작됩니다. 보통 사람은 작은 것들을 돌볼 때는 다 하나님의 것으로 생각하고 감사하며 하나님의 느낌을 가지고 땀을 흘리는데, 규모가 커지면 흔히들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라고 말하지만은 실은 점점 자신이 주인이 되어가고자 합니다. 현대교회도 예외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기도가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바뀌면서 하나님을 부려먹죠. 찬양은 좋은 음악을 감상하는 시간이 되고 예배는 멋진 공연을 관람하는 시간이 됩니다. 죄를 꾸짖기는커녕 자신의 평판 때문에 방관합니다. 사실 죄를 꾸짖는 것보다 그것을 덮어주고 방관하는 게 훨씬 더 쉽고 부드럽지요. 그러면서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고요한 확신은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압제와 거짓 증언이라는 실제적인 문제 앞에 6절처럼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라는 의혹과 의심이 내면에 자리 잡게 될 때에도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고요한 확신이 사라지게 됩니다.
고요한 확신을 느끼지 못하는 때에는 외부의 압제로부터 오는 두려움과 공격을 극복해야 하는 일뿐만 아니라 내면에서 혹은 함께 신앙을 공유한 사람들 안에서 의심의 소리도 극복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의심은 곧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공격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혹시 현재 나의 모습이라면 시편 4편을 기억하십시오. 다윗이 1절에서 말하고 있는 내 의의 하나님은 온갖 거짓과 술수가 가득하며 정의가 사라진 곳에서 끝내 하나님 안에 경건한 자, 신실한 신앙인들을 변호해 주시고 승리로 이끌어 주시는 완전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5절에 의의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다라는 것은 완전하신 하나님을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제사를 드린다고 해서 제의적인 의미만을 나타내는 것은 아닙니다. 영적인 상태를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제사는 반드시 희생 제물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드리는 희생 제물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모든 것을 십자가 위에서 감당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기도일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셨습니다. 즉 하나님의 뜻을 완전하게 이루신 첫 열매가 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치르신 희생 제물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사편에 처한 시인의 상황은 마치 예수께서 당하신 고초를 떠올리게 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향한 온갖 비난과 거짓과 죽이려고 모함하는 술수 앞에서도 잠잠히 자신의 목숨까지 내어준 희생의 제사, 즉 의의 제사로 완전하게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고난의 잔을 마실 수 있으셨던 것은 지금의 고난이 끝이 아님을 아시고 확신하셨기 때문입니다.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은 기도하시기 위해 한적한 곳으로 많이 가셨습니다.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아마 시편 4편의 시인처럼 하나님의 나타나심, 하나님의 정의가 이루어질 것을 기다리며 현재의 고난을 인내할 수 있는 평안과 확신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당신의 하루는 어떠합니까? 시편 4편을 묵상하는 시간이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입니까? 혹은 하루를 마친 저녁의 때입니까? 아니면 너무 힘들어서 요동치는 마음을 진정시키지 못해서 성경을 편 그 어느 때입니까? 당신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걸작품입니다. 당신 안에는 하나님의 고요함을 갈구하는 영혼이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 안에는 하나님께서 나누어 주신 생명이 있습니다. 현실은 현실입니다. 그러나 당신의 내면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요한 확신으로 채울 수 있습니다. 태풍이 불어와도 항구에 결박된 배는 태풍을 견뎌낼 수 있는 것처럼 완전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십시오. 만물을 하나님의 느낌으로 충만하게 하신 것처럼 당신도 고요한 확신으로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처럼 세상을 이길 줄 믿습니다.